건강전도사 리바이티브입니다. 혹시 혈액순환이 성기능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흥미로운 연결고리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산소와 영양분을 온몸 구석구석까지 전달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신체 여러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남성과 여성의 성기 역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어야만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발기 자체가 혈액이 음경으로 몰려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매우 중요하죠. 여성 역시 혈류가 충분해야 성감이 오르고 성적 반응이 원활하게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혈액순환이 나쁠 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연구에 따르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성기능 장애 위험이 크게 높아진다고 해요. 예를 들어 당뇨병, 고혈압 같은 질환이 혈액순환을 방해하면서 발기부전이나 성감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부족, 스트레스, 흡연 등 생활습관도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건강한 생활습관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질문, 여러분은 평소 혈액순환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소홀히 하고 있다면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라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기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성기능도 좋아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이나 건강 습관을 매일 지키기란 쉽지 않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집에서도 간편하게 순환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그럴 땐 리바이티브 순환 부스터를 활용해보세요. 십오 파형 저주파 자극이 종아리 깊숙한 근육까지 부드럽게 움직여줘서 앉아서도 하체 순환을 도와줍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 리바이티브로 시작해보세요.